말도 안 되는 경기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은 프로토스를 왜 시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하드코어 zealot rush가.
Upgrade complete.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1011 신한은행 프로리그 1라운드 위메이드 폭스의 전태양 선수와 공군에이스의 박태민 선수의 경기입니다. 2007년 중학생의 신분으로 프로리그에 데뷔하여 모두의 주목을 받았던 전태양 선수는 그 이후 들쭉날쭉한 성적으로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2010년 초 양대리그 본선에 진출하여 인상 깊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MSL 16강, 스타리그 8강을 기록하였고 프로리그에서도 팀의 테란 주전으로 급부상하여 25승 21패로 0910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시작된 1011 시즌, 주전으로 자리잡은 지난 시즌에 이어 시즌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6승 2패를 기록하던 중 공군 에이스와의 경기 5세트에 출전하여 박태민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2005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며 SKT로 이적한 박태민 선수는 2007년 상반기까지 개인리그와 프로리그 모두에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 이후부터 부진에 빠지기 시작, 좀처럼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2009년 초 공군 에이스에 입대하게 됩니다. 공군 입대 후 4라운드부터 투입된 0809 시즌에서는 7승 8패를 기록하며 그동안의 부진을 뒤로하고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0910 시즌엔 10승 21패를 기록하며 지난 시즌의 회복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1011 시즌, 지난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도 1승 3패로 시즌 초반부터 부진한 모습을 보이던 중 위메이드 폭스와의 경기 5세트에 출전하여 전태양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경기 함께 보시죠.
5세트 경기 벤젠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1시에 박태민 선수의 진영이에요. 자, 박태민 선수의 진영은 1시고요.
네.
이에 맞서는 전태양 선수 7시입니다.
유독 벤젠에서 나와요.
예.
박태민 선수가.
<laughs> 최근 페이스만 봐도 저그전에서 4연승이에요.
벤젠이 네. 그렇습니다.
뭐 개인 리그, 프로리그 넘나들면서 지금
네. 그리고 hatchery를 또
야.
야,
여기다 특이하네요.
네.
네, 이제 알았죠?
저 올라가서 봅니다.
네.
저 어정쩡한 위치에다가 짓고 뭐 저글링이 터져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결국 그렇습니다.
네.
일반적이지 않은 위치에다가 저런 식으로 지을 거면은 자원 효율은 없기 때문에 그 위치로 creep이 깔리기 때문에
예.
네.
예, 바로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한 것 같습니다.
챔버.
예, 챔버 내려가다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면은 creep 보죠.
예. 챔버.
아,
내려서 봅니다.
네.
네, 이게 creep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 hatchery를 여기다 지은 게 위쪽까지 creep이 번지게끔 하기 위해서 저 위치에다가 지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저기 위치에다 sunken 건설하려고.
네, 뭐. 네, 어차피 뭐, 네, 붙어서 또, 이쪽에서 또
예, 그러니까요.
예.
공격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가, 큰 의미가 있을지는 또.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지금 어쨌든 견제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그냥 들어가면은 또,
예, 이쪽 이렇게 되면 자원 채취 못하죠.
예.
그리고 sunken colony 많이 또 건설을 했죠. 게다가 SCV로 본진 들켰죠.
네. 이거 또 위로 슬쩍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네, 카드가 없어 보이는데요.
이 여기를 만약에 미끼로 던져줄 요량이라면은 지금,
이게 본진은 이런 식으로 병력이 난입되면 되게
어우.
아,
까다롭습니다.
야, 이 언덕 위를 지금 가져가면서 드론 꽤 잡아요.
네.
여기 뚫려요.
자, 뚫고 지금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저기가 그냥 프리 패스죠.
예.
예.
아, 그냥 들어가요.
아, 그리고 또 올라오는 상황에, 야, 이거 난리 났습니다. 이러면 시간 끌리죠.
네, 저 언덕 위에서 드론 한번 잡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뭐 이래도 되고요. sunken 짓다가
예.
예.
취소했네요.
야, 이거 시간 너무 끌렸고요. 상대방의 패를 훤히 보고 있습니다. 전태양 선수가.
자, 보고.
어우, 컨트롤 기가 막히네요.
아유, 야, 이거 바로 뺐어요.
아,
와, 컨트롤도 기가 막히네요.
저글링 못 가요.
예.
이 좁은 길에 싸우는데도 컨트롤 기가 막히네요.
이러면은 이거 걷어내고 가려면 또 시간 한참 걸리는데 중간에 병력 만나죠, 또.
와.
예, firebat
와.
와, 진짜, 야, 컨트롤 잘하네요, 전태양 선수.
때문에. 와.
와, 진짜, 와, 소리가 나오네요, 진짜.
예, 추가 병력이 또 오고 있어요.
네.
이 적은 병력으로 적의 많은 병력들을 다 묶어두고 그 타이밍에 진출을
위로!
예.
해버렸어요. 진출을
위로!
아유, firebat 한 기가 또 들어가면.
테란이.
드론 강제 어택! 드론 강제 어택! 드론 강제 어택! 아!
어우, 야, 이게
네,
예.
뭉쳐서 한 마리가 돼서 지금 쏴버리니까
어우, 예. 이게 또, 예,
네, stim을 과하게 먹었네요.
안 되네요. 예. 예, 너무 먹었어요.
예, 색다른 반전이네요, 또.
네.
예.
예.
예, 근데 여길 지켜야 되는데. 이것도 마중 나가 있고 전태양 선수 전수 진짜 끝내줍니다.
양쪽.
공간이 넓어서 이렇게 좀 자유스러운 이거 hatchery 취소.
와.
아, hatchery가 지금 와, 컨트롤.
와. 살아있습니다.
네.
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와, 마린 메딕 살아있습니다. 진짜.
아, 취소. 예. 이런 거에 짜증내면 안 돼요, 이제 박태민 선수는.
예. 자, 침착하게.
네, 어차피 이런 거였거든요.
방위로 완료가 됐고요.
이럴 줄 알고 여기 나온 거거든요. 예.
야, 우선 한번. 예.
야, 근데 상대가 워낙 컨트롤 잘하는 또 전태양 선수라 또 앞마당도 진작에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고 견제가 전혀 없잖아요. 지금 테란이 멀티를 했는데.
그리고
야, 여기 낙오된 병력. 자, 저글링으로 끊어줍니다.
자, 아래쪽에 lurker 내려왔는데요.
병력이 합류가 돼요.
예, lurker.
또 테란이 <laughs> 진짜. 와.
또 적의 병력이 기본 병력 업그레이드가 잘 되는 체제예요.
오.
예. two chamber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일업이지만 조금 있으면 방 2업, 01업 이렇게도 된단 말이죠.
네. 그렇죠.
예, 자, 위에 벙커 짓고 있는데요.
네.
요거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그냥 막을 수 있으려니 하고 생각하다가 뚫린 경우도 있어요.
근데 벌써 벙커 건설되고 있고 또 아래쪽에도 벙커가 있어가지고 쌍벙커라 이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깨지고 벙커 완성됐습니다.
네.
레이스가 또 활약을 할 수 있고요.
아, 이거 가려다가 결국 이제 벙커 지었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죠. 가서 괜히 병력 잃었다가 dropship 맞고 이러면 안 되니까.
예.
네.
예, 네.
레이스로 견제하고 하이브 테크 완성됐고 defiler까지 보유합니다. 이제
Defiler가 나오는 타이밍까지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이게 치고 나오는 이 타이밍이 제일 무섭거든요.
네.
달려들고 있고 dropship까지 지금 운영.
Spire
아!
자, 봤어요, 봤어요.
올라갔었군요. 자, 이거, 아, 박태민 선수는 반응이 없었는데 전태양 선수 반응이 기가 막혔네요.
야, 보고. 와. 예. 놀랬어요. 더 빨라서 놀랬어요.
예. 네.
<laughs>
자, 이제 알아차리고 좀 가는데요. 히드라 보유가 됐고
네.
네, 진짜 저글링 양과 업그레이드로 승부를 봐야 되는 박태민 선수예요.
저글링 숫자 늘리고. 예.
자, 이제 준비 거의 다 됐거든요. 박태민 선수도 드론 다 뽑았고 쓰리가스 먹었고, 게다가 hatchery 많이 지었기 때문에 저글링 왕창 뽑을 수 있는 데다가 two chamber를 일찍 올렸거든요.
근데 이런 의외의 견제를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01업일 때 자신은 방 2업. 이게 지금 열세였습니다.
한 번 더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네.
병력.
오. 야, 여기. 자, 메딕은 없네요.
네, 이러면 흔들립니다. 예, 이러면 흔들려요. 이 정면에 있는 병력들이 되게 자유로워집니다.
다크선 펼치고 이제 수비 진영.
예, 이레디.
네, 한 번 더 실어 날랐어요. 더 실어 날랐습니다.
자, 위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아.
아, Defiler 완전 깨지겠는데요!
자, 여기 다 달려들어야죠. 자, 메딕이 없어요, 메딕이 없어요. Firebat 비껴서.
아, 이거 뭐 화력만으로도, 예, 충분하죠.
어우, 뭐. 어우, 뭐.
그래도 뭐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서 많이 줄여주긴 줄여줬는데,
예.
아, spawning pool 지켜야 됩니다.
자, 안 오나요? 병력 안 오나요?
Spawning pool 지켜야 돼요.
Spawning 깨지면은.
이게 지금 저글링이 열세거든요. Hatchery가 많기 때문에 저글링이 열세인데, 아,
아이쿠.
야, 또 와요.
네. 자, Scourge 뽑아야죠.
예.
예, 정리가 될 만하면은 계속 지금 드랍을 오고 있어요.
예.
파벳까지 막 이번엔 파벳이 두 개나 있습니다.
와, 이번에, 어이구!
아이고!
아.
큰 사고죠, 큰 사고.
예.
야,
Defiler Mound가 지금 공격받고 있어요. 자, 드랍으로 경기 풀어나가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Defiler Mound 조심해야겠네요. 이거 지금 욱하면 안 되는데요. 욱할 때가 아닌데요.
본진 정리되나요?
예, 그래서 공격 가면 안 되는 상황에 지금 정리부터 해야 됩니다.
예. 예.
정리부터.
마인이 지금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욱해서 가다가는 아까처럼 또 그렇게 되는 거고, 아, Spawning pool이 깨져서 지금 한순간에 진화하는 게 히드라가 나오려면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네. 오! 네, Defiler Mound까지 깨지겠는데요.
예.
본진 정리부터 해야 됩니다. 박태민 선수.
네.
자, 본진 지켜내야죠. 건물 주요 건물들 다 깨졌어요.
예, 급하게 한다고 지금 도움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센터에서 워낙 이렇게 dropship 가기 전에 항상 센터에서 왔다 갔다 한번 해주잖아요.
야, 이거 dropship.
이런 플레이가 너무 유기적으로 그냥 습관처럼 잘 돼 있기 때문에, 예, 그게 기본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또 놓쳤어요. 예.
습관처럼 dropship 쓰기 전에 한 번 움직여주기 때문에 박태민 선수가 힘을 한 군데로 모아서 수비를 어디를 원활하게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냥 대놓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네.
네.
곳에 시선 돌려놓고 들어가요.
네.
네, 미리미리 Scourge가 가 있어야죠. 지금은 dropship 떨어진 다음에 Scourge가 왔고
예.
이레디 타임 될 거거든요.
정리는 되긴 됐는데
야, 느꼈네요, 근데. 전태양 선수가 느꼈어요, 지금.
와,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저 위치까지만 올라가고 멈춘다는 거는 드랍으로 연결할 가능성 높다.
야, 그대로인데요. 그대로 오는데 아, 걸렸어요. 너무 빨리 걸렸습니다.
와, 지금 내려놓, 내려놓고!
Lurker.
네, Defiler.
바로 쓸어버리면 되거든요. 어우!
위치 좋네요. 위치 좋네요.
야, 위치 좋아요.
위치 좋네요.
내려놓네요, 내려놓고. 자, 나옵니다. 자, 이쪽 견제.
자, two dropship, 맞 dropship.
자, 서로 견제전이에요.
아, Lurker 없나? 이쪽에 Lurker.
센터 병력 움직여야죠.
예.
센터 병력 움직여요.
아,
자,
Defiler.
Defiler 좋아요.
Defiler 달려야죠.
Defiler 좋아요.
센터 병력 움직여야 됩니다.
자, 이 두시 쪽 지켜내나요?
네.
자, 플레이까지 들어갔어요.
박태민.
드론 Hatchery 잃고 드론이 hatchery 잃어도 괜찮아요.
플레이까지.
왜냐면 다른 데 hatchery 있기 때문에.
오, Ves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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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
전태양, 자, 박태민!
와, Vessel 잘 잡혔어요.
예, 박태민의
박태민 다 지키는데요. 박태민 다 지킵니다, 지금.
지켜내고 밀어붙이겠습니다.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다 지켰어요.
네, 지켰어요. 그리고 Barracks 점령.
이야!
Barracks 점령, Barracks 점령.
Barracks.
안 돼.
자, 네.
아, 이거까지는 안 됐네요.
지켰고 주력 병력 녹였기 때문에 Hatchery가 많으면 뭐가 이득이냐? 그냥, 아, 여기 또 떨어졌네요, dropship.
예.
네.
요거까지 지금 정리하고 11시 깨면 되는데.
예, Hydralisk가 지금 밑에 있었거든요.
네.
예, 올라와서 정리할 수 있어요.
예.
예, 자, 위로 올라갑니다.
정리만 하면 11시 그냥 공짜로 다 날아가.
자, 병력 11시로 가네, 병력 11시로 가고 있어요.
Hatchery가 많다는 게. Hatchery 많은 저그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겁니다.
잘 먹고 있죠. Hatchery 잘 펼쳤죠.
네.
물량 쏟아집니다.
야, 막아 공격, 지금 11시 공격에, 야, 이거 못 막죠.
11시 공격!
예, 이게 one way로 다 뚫려 있거든요.
야.
뒷길 one way로 다 뚫려 있습니다.
예.
그러면 순차적으로 아래쪽까지 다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에 따라붙으면 됩니다.
야. 이거 lurker 전용 차류죠?
예.
야.
그냥 밀고 내려갑니다.
네, 전용 차선이에요.
네. 네.
예, 그냥 내려와요.
네.
뒤쪽까지 밀어붙일 수, 이런 뒤쪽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미네랄 뒤에.
네.
와!
야, 다 들었어요, 지금.
Lurker 로드. 자, 갑니다. 자, 위쪽 아래쪽 동시에 또. 야, 이렇게 되면은 자원줄이 말라요, 전태양이.
야.
예, 앞마당밖에 없어요.
네, 그 침착한 전태양 선수가 당황해서 vessel을 다 잡힐 정도였습니다.
예.
예.
계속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 수비 잘하고.
예, 요거 막으면은 바로 vessel과 함께 뛰쳐나갈 수 있어요.
네. Vessel 지금 엄청 많기 때문에.
요거 막으면은 overlord 3기 내줄 생각하고 들어간 거거든요, 이거.
자, vessel 와야 돼요.
예, 자, 여기서 lurker 변화!
Vessel.
Vessel 와야 돼요.
스캔, 스캔.
들어갑니다! 야!
이야.
자, 이 머리로 쓸렸고요. 자, 위에서 내려오는 병력 언덕
네.
네.
위로.
언덕 위에 저글링 수비.
네, 과민 대응하지 말고 vessel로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Vessel로.
예.
마린으로.
여유 있게 건물 한 방에 안 깨지잖아요.
네.
여유 있게 돼요. 자, 정면 파란 물결.
자, 갑니다. 자, 이렇게 돌려놓고. 자,
네.
아, 달려들면 안 돼요.
센터 쪽에서 병력 이동하는 거예요.
와.
달려들면 안 됩니다. 달려들면 안 돼요.
네.
거리를 모아야지만 러쉬를 갈 수가 있습니다.
침착하게 버텨야 돼요.
전태양 선수.
네. 자, zergling lurker, 지금 zergling lurker defiler가 진짜 센, 예, 그런 식이라서.
아, 여기까지 들어오면 진짜.
야, 이런
야, 박태민!
공식 옛날 저그로 이 벤젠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거, 그런 무기가 있기 때문에 박태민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자,
이거 진짜 낡은 저그고 곰팡내라는 저그고 아무도 안 하는 저그인데 박태민이 하니까 다른.
그렇죠.